네, 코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그 플라밍고의 바이낸스 상장 예정가를 좀 한번 추론해 볼 건데요. 어, 그래서 먼저 이제 저희가 지금 같이 채굴에 들어간 지 지금 한 스물네 시간에다가 두 시간 더 돼서 즉 한 스물여섯 시간 정도 된 시점인데요. 그래서 이제 채굴량이나 몇 개나 됐는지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고 가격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그 엔네오가 제가 여기 요 계정에 이제 사백십팔 개를 넣었는데요. 이 사백십팔 개가 지금 잘 채굴이 되고 있고 대략 한 백오십이 개 정도가 지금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클레임 버튼은 아직 활성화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coming soon이라고 뜬다고 돼 있는데, 요게 그 한국 시간으로 내일 오후 두 시 요쯤에 지금 활성화가 된다 하고요. 그러니까 십사 시에 활성화되고 십육 시에 바이낸스 상장이 있으니까 요 일정을 좀 먼저 참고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이제 제가 그러면 가격 예측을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볼 텐데요. 제가 예상하는 가격은 한 이천사백오십 원 정도의 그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. 뭐 요 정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게 플라밍고 가격이 개당 이천사백오십 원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볼 텐데요. 사실 뭐 제가 점쟁이가 아니잖아요. 점쟁이가 아닌데 요게 뭐 기존에 있는 트론하고 썬의 케이스를 좀 참고를 해서 나름의 좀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먼저 그 네오랑 트론이 좀 상당히 좀 비슷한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뭐 그 비슷한 포지션이라는 얘기가 동일하게 플랫폼 코인을 추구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일조 칠천억, 이제 트론이 한 이조 이천억 정도의 지금 현재 시총을 보이고 있고요. 현재 시세는 요걸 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트론이 이제 구월 일일부터 썬이라는 이런 채굴형 코인이 또 나왔잖아요. 네오도 이제 플라밍고라는 채굴형 코인이 나왔는데, 전체 내, 그 생태계에서 차지하는 좀 위치랄까? 이런 거는 뭐 완벽하게 같진 않겠지만, 채굴형 코인이라는 이제 유사점 때문에 요 두 개를 이제 같은 동일 선상에서 좀 놓고 봤고요. 그래서 트론 같은 경우에 전체 트론 그 시세에 대비해서 썬이 차지하는 지금 시가총액이 한 이, 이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지금 보입니다. 어, 그거는 이제 썬 같은 경우는 실제 이제 근데 유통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돼가지고 시총은 좀 더 높은 상황이고요. 플라밍고 같은 경우를 그럼 살펴봐야 되는데, 플라밍고 같은 경우는 지금 총 발행량은 오억 개로 이렇게 예측이 되어 있지만, 저희가 민트 러쉬 때 지금 총 오천만 개 이렇게 예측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십팔 일 그 십육 시 기점에서는 약 한 천칠백오십만 개 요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개수가 토탈 그 채굴된 개수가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런들 이런 숫자들을 가지고 제가 이제 비율을 좀 때려봤어요. 그 비율을 때려본 거는 어떻게 때려봤냐면, 썬하고 트론의 그 비율 요거 이 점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그 전체 시총을 좀 잡아봤습니다. 네오 기준 했을 때 이 점 오 퍼센트면 여기 한 사백이십구억 정도가 지금 잡히고요. 그럼 이렇게 잡혔을 때 유통량으로 나눠주면 이제 현재 시세가 되겠죠. 즉 일 번을 추론한 게 시가총액을 추-, 추론했고, 그 다음에 현재 유통량이라는 거는 내일 이제 바이낸스 상장 시에 유통될 대략의 개수, 채굴될 대략의 개수를 상장을 했고, 그거 두 개를 나누어주면 일 나누기 이를 해주면, 네, 이렇게 해주면 이제 개당 얼마가 될 거다, 뭐 이렇게 좀 추, 추론을 해봤는데, 그렇게 나온 게 이천사백오십삼 원이었다. 이 정도가 나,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, 이것들을 기반으로 했을 때 우리가 수익률을 한번 더 좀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요. 채굴이 제가 아까 한 열한 시 반 정도부터 이렇게 지금 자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한 백오십 개 정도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채굴 시간이 이십오 점 오 시간이었다. 그리고 투입된 게 사백십팔 개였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그 엔네오 백 개당 기준으로 봤을 때 스물네 시간을 채굴하면 NEO 백 개당 지금 삼십삼 점 팔 개가 나왔고, 금액적으로는 이게 팔만 이천 원 정도 이렇게 되겠네요. 그리고 이제 N, 그 네오가 이제 이만 사천사백삼십 원이라고 했을 때 이제 그 우리가 한 이백사십사만 원을 잡아놓는 거니까, 그렇게 따지면 비율로는 삼 점 사 퍼센트 정도가 될 거고, 여기 스물네 시간 기준이니까 이걸 이제 삼백육십오를 곱하면 연 이율 기준으로 보면 한 천이백 퍼센트인데, 좀 뭐 이게 참 흥미로운 숫자인데, 이게 실제 그 뭐 썬의 초기 이제 저희 뭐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초기에 요 정도 나왔거든요. 뭐 초기 하루 정도 했을 때는 천이백삼십팔 퍼센트가 나왔는데, 그래서 꽤 좀 비슷한 숫자가 나왔다. 이렇게 좀 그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사십이 시간이 경과하면 바이낸스를 상장하거든요. 여기 이제 우리가 이십육 일 이십이 시부터 시작해서 상장되는 시점이 이십팔 일 이제 십육 시, 한국 시간 기준 이십팔 일 십육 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사십이 시간입니다. 사십이 시간을 하면 동일하게 이제 백 개 넣었을 때 요게 올라가니까 저희가 한 십사만 사천 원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고, 여기 수익률 따지면 육 퍼센트가 약간 안 되는 오 점 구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네오 가격이 좀 내리고 있잖아요. 뭐 비트 시세가 문제든 아니든 어쨌든 지금 네오 가격이 좀 내리고 있는데, 요거를 한번 가격을 한번 따져봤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따져본 그 시점은 어떤 시점이었냐면 이십육 일 그 열 시 기준이 요점이 있습니다. 그 요점이 한 이만 오천이백 원 정도 이렇게 시세가 있었는데요. 물론 요 밑에서 사신 분도 계실 거고 요 위에서 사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그죠? 그거는 이제 개인들의 가격 차이니까 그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로직을 따라서 기반해서 본인들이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이때 딱 사-, 들어간 사람이 있다고 쳤을 때, 가정했을 때, 그럼 현재 어떤 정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냐, 이런 거를 지금 따져보는 건데요.
이만 오천이백 원에 육 퍼센트 수익이라고 하면 이게 한 천사백구십오 원이 됩니다. 무슨 말이냐고 하면 결국 내가 이만 삼천칠백오 원이 네오가 떨어져도, 즉 이십팔 일 십육 시 기점에 네오 가격이 이만 삼천칠백오 원이었을 때 저, 저는 본전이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현재 지금 네오 가격이 한 이만 사천 원대는 아직 유지하고 있으니까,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요거를 깨면 그때부터는 사실 소-, 손해가 된다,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. 어, 뭐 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제가 요런 로직에 의해서 추정을 했다는 거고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 나름대로의 시나리오를 좀 생각을 하셔서 어, 이거 플라밍고를 계속 가져가실 분도 있을 거고 초반 채굴량을 파실 분도 있을 텐데, 그것들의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한번 잘 대응하셔서 좋은 투자 수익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영상 유, 유, 그 유익했으면 알람 설정, 구독, 알람 설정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코린이 여러분.